네, 안녕하십니까. 트윈스볼 투나잇의 양사장입니다. 정말 오랜만입니다. 어, 아무래도 비가 내리면서 어린이날 시리즈 금요일 경기, 토요일 경기가 모두 우천으로 취소가 됐고, 어쨌든 간에 팀적인 상황으로 봤을 때는 세 경기 연속으로 우천 취소가 되기는 했지만, 우리가 사월에 어, 정말 부상자도 많고 힘든 시기를 겪으면서 선수들이 체력적으로 좀 지쳐있을 시기에 이 삼 일 휴식, 이 정도의 휴식은 한번 어, 있어줘야 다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이제 오월 레이스를 이어나갈 수 있게 되겠는데, 어쨌거나 엘지 트윈스가 충전을 마치고 돌아온 일요일 경기에서 십일 점을 뽑아내면서 메가 트윈스포와 함께 두산전 기분 좋은 대승을 거두고 삼 연승 행진을 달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켈리 선수가 마운드에서 어쨌든, 어, 지난 피칭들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요. 선수들이 이제 주말을 맞아서 또 연휴를 맞아서 많이 또 잠실 야구장을 찾아주신 분들에게 시원한 홈런 선물을 또 대량 득점을 선물을 하면서 십일 대 일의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케이시 켈리가 오늘 칠 이닝 일 실점 시즌 이 승의 피칭을 했고요. 박동원 선수 멀티 홈런, 시즌 육 호 홈런, 칠 호 홈런을 동시에 쏘아 올리면서 리그 홈런 단독 선두 올라섰습니다. 그리고 김민성 선수 삼 안타 경기, 오스틴 딘 선수도 이제 빅파워를 드디어, 어, 수련 끝에 보여주면서 시즌 세 번째 홈런을 쏘아 올렸고요. 오지환 선수가 또 멀티히트로, 어, 좋은 타격감을 보여주면서 완벽한 승리, 십일 대 일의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무사사구 피칭과 함께 케이시 켈리가 돌아왔습니다. 오늘 칠 이닝 동안 안타는 여덟 개를 허용을 했지만 삼 탈 삼 진 일 실점으로 승리 투수가 된 케이시 켈리인데요. 최근에 이제 볼넷이 너무 많았어요. 갑자기 잘 던지다가 뜬금없이 볼넷을 주고 또 득점권에서는 실투로 많이 이어지면서 볼넷과 실투 두 가지 중에 하나를 택하라면은 저는 일단은 볼넷을 좀 줄여야 된다. 이게 켈리의 부진 원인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하면은 실투는 던져도 어쨌든 야수들이 좀 잡을 수 있는 기회라도 있는데, 그리고 이제, 어, 켈리 같은 경우에는 뭐 구속이나 구위가 크게 떨어진 건 아니거든요. 예, 스태티즈에서 구속이나 이런 것들을 좀 비교를 해봐도 뭐 크게, 어, 하락한 수치는 보이지 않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볼넷으로 뜬금없이 자기의 리듬을 깨는 주자를 허용하는 그런 상황을 주지 말아야 했죠. 예, 그래서 오늘은 무사사구, 그러니까 피안타 많이 맞아도 결국에는 땅볼 유도로 켈리가 잘하는 걸로, 어, 주자들을 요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제 무사사구로 한번 어, 지난 네 경기에서 계속 볼넷을 주면서 안 좋았던 내용을 좀 돌릴 수 있는 그런 피칭이었던 것 같고요. 오늘 세 차례의 병살 유도가 있었습니다. 일 회 로하스, 그리고 이제 양의지 선수와 강승호 선수의 병살타가 있었는데, 어쨌거나 내야 수비가 최근에 조금 안정되어 가고 있는, 유격수의 오지환이 들어오고 이루수의 김민성이 들어오면서 키스톤 콤비가 안정이 되고 또 다른 선수들도 이제 수비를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병살 유도와 또 함께, 어, 켈리가 켈리다운 피칭을 보여줬다는 거. 아직까지는 어, 본인의 페이스대로 올라오려면 이런 경기들이 한 세 경기는 연속적으로 팍팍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만, 어쨌거나 좀 반전의 계기를 마련한 오늘의 피칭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사월 칠일 잠실 삼성전 이후에 어쨌든 한 달 만에 칠 이닝 일 실점 퀄리티 스타트 플러스 피칭을 하면서 시즌 이 승을 달성했다는 거. 예, 켈리가 작년에 팔 실점으로 무너졌던 게 생각이 나는데 올해 어린이날 시리즈에는 켈리가 좀 다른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대로만 쭉, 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켈리가 초반에 부진을 딛고, 어, 올해도 좀 좋은 모습을 어서 빨리 보여주기를, 지속적인 모습을 보여주기를 지켜보겠습니다. 기선제압이 중요한 어린이날 잠실 더비, 엘지 트윈스가 일 회부터 선취 득점을 올리면서 기선제압에 완벽하게 성공하는 모습이었는데, 역시 홍창기 선수와 문성주 선수가 볼넷을 골라서 상대의 선발 투수인 곽빈 선수를 흔들었죠. 곽빈 선수는 사실 오늘 허리가 계속 안 좋아서, 예, 이승엽 감독이 왜 무리하게, 어, 우천 취소로 인해서 선발들이 조금, 어, 더 낼 수 있는 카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곽빈을 올린지는 모르겠으나 이 곽빈을 상대로, 어, 초반부터 점수를 뽑을 기회를 잡았고요. 김현수 선수가 땅볼로 물러나면서 득점권 원아웃 일, 삼 루의 찬스가 오스틴에게 밥상이 차려집니다. 오스틴은 여기서 희생플라이로 삼 루 주자를 불러들이면서 일 대 영, 어, 선취점을 뽑았고요. 또 투아웃 일 루에서는 오지환 선수가 원바운드로 우측 펜스를 맞히는 이 루타를 치고 조수행 선수가 이제 공을 살짝 더듬는 사이에 김현수 선수 과감하게 또 일 루에서 홈까지 박용근 코치가 상황을 보고 삼 루에서 홈까지 들어오라는 판단을 내리면서 세 베이스를 돌아서 득점을 올립니다. 그러면서 한 점 더 추가를 하게 된 엘지 트윈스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일 회에 기선제압을 두 점으로 했고 이 회에 바로 추가점이 나왔습니다. 원아웃에서 박동원 선수가 또 좌측 담장을 넘기는 시원하게 또 특유의 풀스윙을 보여주면서 시즌 육 호 솔로 홈런 삼 대 영을 만드는 박동원의 홈런이 있었고요. 박해민 선수와 홍창기 선수의 연속 안타로 원아웃 일, 이 루 어, 찬스가 만들어졌고 문성주 선수가 볼넷을 스트레이트 볼넷을 골라 나갔어요. 그러면서 이제 곽빈 선수가 어, 코칭 스태프를 호출을 했죠. 어, 허리가 아프다 이러면서 곽빈 선수가 내려가고 최승용 선수가 올라왔는데 바뀐 투수 최승용을 상대로 김현 선수의 일 타점 희생플라이 사 대 영을 만드는 또 득점권에서의 타격이 있었고 투아웃 일, 이 루에서는 오스틴 선수가 어, 그동안 이제 파워가 없다고 본인이 또 놀림을 많이 받았었는데 시즌 삼 호 어, 최승용 선수의 공을 맛있게 걷어 올리면서 좌측 담장을 살짝 넘기는 쓰리런 홈런으로 칠 대 영, 어, 그야말로 일, 이 회부터 그동안 충전하고 온 엘지 트윈스 타선이 두산의 마운드를 정신없이 두들겼습니다.
자, 박동원의 홈런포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주자가 나가 있는 상황이었어요. 박동원 선수 좌측 담장을 넘기는 투런 홈런을 쏘아 올렸는데요. 오늘 박동원 선수가 한 경기 두 개의 홈런을 터뜨렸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시즌 칠 호 홈런으로 양석환, 뭐 피렐라, 채은성 이런 선수들을 제치고 리그 홈런 단독 선두 자리에 올랐습니다. 박동원 선수의 마지막 한 경기 두 개의 홈런은 지난해 어린이날 어, 기아 소속으로 고척 키움전에 기록을 했는데요. 거의 뭐 일 년 만에 다시 멀티 홈런을 기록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이제 박동원 선수가 일곱 개의 홈런 중에 여섯 개의 홈런이 솔로 홈런이었는데, 요번에 이제 일 루의 주자가 있었잖아요. 어, 요 홈런이 올 시즌 처음으로 주자 있을 때 기록한 홈런이었습니다. 원래 이제 박동원 선수가 득점권에서도 좀 잘 치는데 올해는 사실 득점권 타율이 조금 낮거든요. 예, 요 이 주자 있는 상황에서 홈런을 계기로 득점권 상황에서도 좀 홈런을 치고, 또 만루 상황에서도 제가 알기로는 어, 기록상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또 선구안도 좋고, 예, 장타력도 칠 수 있는 오피에스형 포수기 때문에 이런 클러치 상황에서의 해결 능력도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또 쏠쏠하게 활약한 야수는 역시 최근에 스타팅 이 루수로 나서고 있는 김민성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칠 회 초에 이제 열한 점째를 만드는 일 타점 이 루타를 기록을 했습니다. 오늘 이제 사 타수 삼 안타 일 타점으로 최근 네 경기에 연속 안타를 치고 있습니다. 이 서건창 선수 대신해서 스타팅 이 루수로 계속 나오고 있는 김민성 선수인데요. 염경엽 감독도 이제 수비 쪽의 안정화, 특히나 서건창 선수 실책이 자꾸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걸 위해서라도 김민성이 당분간은 주전 이 루수로 나오고, 김민성이 이제 좀 체력적으로 힘들 때에는 서건창을 돌아가면서 쓰겠다. 그리고 이제 송찬의 선수를 이 루에 준비시키겠다면서 이 루에 대한 좀 계획을 밝혔는데, 어쨌든 간에 김민성 선수가 지금, 어, 타석에서도 굉장히 높은 집중력을 보여주고 있고, 수비는 뭐 이 선수를 삼 루 유격, 이 루, 일 루 어디에 갖다 놔도 자기 몫 이상을 해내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 루 수비도 굉장히 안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병살 처리를 한다거나 아니면 시프트를 쓴다거나 요런 상황에서도 또 좋은 수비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김민성 선수의 또 이 루에서의 모습, 어, 이런 게 또 엘지 트윈스가 또 연승을 달리게 되는 분위기 좀 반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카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오늘 제가 뽑은 엠브이피 뭐 여러 명의 선수들이 다 잘하긴 했습니다만 역시 홈런 두 개 친 선수를 엠브이피를 안 뽑을 수가 없겠죠. 안방마님 박동원 선수입니다. 오늘 본인보다 더 초대형 계약을 맺은 양의지 선수 앞에서, 어, 본인의 어떤 에프에이로서의 마음가짐이나 또 활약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올 시즌 첫 삼 안타 경기이자 시즌 첫 사 타점 경기고요. 올 시즌 엘지 트윈스가 팀 열여섯 개의 홈런을 때려내고 있는데 그 중에 절반에 가까운 일곱 개가 박동원 선수의 홈런이었습니다. 이렇게 홈런과 함께 오늘 또 켈리와의 호흡도 좋았고요. 이제 박동원 선수 하면은 공수 양면에서 평타 이상은 치고 또 공격에서는 역시 이 출루율과 장타율을 바탕으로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서도 꺾이지 않는 풀스윙으로 담장을 넘길 수 있는 파워가 특징인 선수인데, 어, 타율은 좀 낮을 수 있겠지만 이 선수가 이제 출루율, 장타율, 오피에스, 뭐 더블유알씨, 더블유에이알 이런 스탯들을 보면은 리그 지금 최고의 포수로, 어, 거듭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역시 초반에 활약이 좋은 박동원인데 이 선수의 체력을 세이브하기 위해서는 뭐 백업 포수인 김기연이나 허도환 이런 선수들이 좀 여름철에 어, 박동원 선수가 지칠 때 활약을 좀 해주는 게 중요한데, 어쨌거나 박동원 선수가 뭐 키움에 있을 때나 기아에 있을 때는 아무래도 컨디션에 본인만 이 타격 컨디션이 올라온 경우가 많아서 이제 뭐 사 번에 배치가 된다든지 타순이 자꾸 올라간다든지 이렇게 돼서 체력이 또 급격하게 나빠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아무래도 타석에 더 많이 들어서면은 포수는 이제 장비 차는 시간도 있고 또 장비 차고 준비를 했다가 풀르고 타석에 들어서고 타석에서 루상에 나갔다가 들어오면은 들어와서 또 장비를 차고 포수로 나가야 되기 때문에 이런 체력 소모들이 좀 크거든요. 근데 이제 타석에 자주 들어서게 되면은 이렇게 좀 체력 소모를 많이 할 수밖에 없는데, 엘지는 모든 선수들이 타격 컨디션이 좋은 편이니까 이렇게 팔 번에서 좀 부담 없이 장타를 치면서 좀 체력을 아끼는 그런 또 좋은 상황이 박동원 선수에게는 놓여있지 않았나. 그게 또 일곱 개의 홈런포로 연결이 됐는데, 올해 이제, 어, 스무 개를 넘어서 지금 조인성 코치가 갖고 있는 엘지 포수 최다 홈런 요것도 한번 깨봐야죠. 예, 그래서 박동원 선수가 포수로서 장타력을 뿜어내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월요일이고요. 어, 일요일날 이겨서, 어, 내일까지 좀 기뻐할 수가 있게 되겠고, 화요일은 잠실 키움전입니다. 플럿코와 후라도의 맞대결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 과연 이제 키움이 좀 팀 페이스가 떨어져 있는데 엘지전에 또 어떤 모습을 보일지, 어, 이 이정후 선수가 좀 부진한 가운데 어, 과연 키움의 부진이 계속될지 아니면 엘지 트윈스가 또 의외의 일격을 당할지 준비를 또 잘 해야겠습니다. 또 이정후 선수도 돌아왔고 또 타선에서 쓸 수 있는 카드도 많아졌고 투수진도 어느 정도 필승조가 좀 오월에 새롭게 재편이 되고 또 선발들이 좀 나름대로 살아나 주면서 이지강 선수의 활약도 좋고요. 예, 그러면서 키움전을 또 준비할 수 있게 되겠는데요. 아마 플럿코, 김윤식, 임찬규 선수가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 어, 키움전 어떤 결과가 나올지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최악의 어, 기아 홈 삼 연전을 보내고 어쨌든 코칭 스태프의 피드백도 어느 정도 이루어지고 있고 또 선수들도 어, 그때보다는 경기력 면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 안 뛰니까 치니까 점수를 금방 내버리고 금방 이제 승부를 끝내버리잖아요. 어, 이런 힘이 있는 팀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오월 초 요 세 경기처럼만 쭉 간다면 엘지 트윈스가 무리 없이 더 이상 뭐 뛰네 마네 이런 걸로 논란이 생기지 않고, 어, 좋은 야구를 이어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엘지 트윈스 선전을 기원하면서 다시 개막이라는 마음으로 이제 치는 야구와 함께 사월은 그냥 잊어버리고 또 좋은 성적을 내주길 바랍니다. 트윈스볼 투나잇 브이 쓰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